안녕하세요. 6시내다육입니다. 짜자잔. 오늘은 제가 바위솔을 한번 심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뭐 여러 다육이들을 정말 많이 키우고 있지만 바위솔에 관련된 컨텐츠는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동안에 사실 바위솔, 아, 나도 한번 제대로 한번 키워봐야지 키워봐야지 했는데 기존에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 관리하거나 또 새로운 아이들 예쁜 다육이들 뭐 키우는 거에도 시간이 <laughs> 부족하니까, 아유, 또 이제 바위솔은 또 뭐 월동도 되고 손이 조금 덜 가지만 그래도 이제 좀 키우려면 제대로 한번 키워야 하기 때문에 조금 미루고 미루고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제가 이제 바위솔을 제대로 한번 도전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발키리라는 <laughs> 바위솔인데 너무 특이하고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바위솔이 이게 뭐 다육 그 식물이기는 하지만 또 영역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또 바위솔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위솔만 키우시고, 그죠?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또 다육이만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이제 뭐 마당도 있고 또 이제 바위솔은 그 월동, 노지 월동이 되는 다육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또 키우면서 번식도 아주 잘 되는 다육이어서 요거는 제가 이제 좀 본격적으로 바위솔 한번 <laughs> 키워보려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세요. 요렇게 있는 다육이들을 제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다 떼어가지고 요렇게 작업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다 떼어냈어요. 그리고 바위솔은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요렇게 그냥 푹 떠가지고 그대로 심어주시는 것도 좋지만 이 하나씩 하나씩 개체들을 따로 분리를 해가지고 심어 놓으시면 또 요 아이들이 잘 뿌리 내리고 자라면서 또 요 아이가 모주가 되어서 번식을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번식을 하는 거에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바위솔을 많이 키워본 경험이 없어서 바위솔을 오랫동안 키우셨던 여기 이제 추억 만들기 농장 사장님께 바위솔 키우는 거 조금 노하우를 배워가지고 왔는데요. 보통 바위솔 이렇게 심으실 때 움푹한 곳에 이렇게, 움푹한 게 아니지, 이렇게 둑을 만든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둥근 언덕 모양을 만들어서 그렇게 심는 바위솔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유가 있더라고요. 비를 맞거나 뭐 물을 준다 할지라도 이게 물 빠짐이 어느 정도는 좀 잘 되어야 바위솔이 저기 무르지 않고 또 잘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 노지에다 심어놔도 이렇게 물이 모이는 곳 말고요. 약간 이렇게 조금 그 물이 좀 잘 빠지면서 약간 언덕 같은 이렇게 높은 곳에다가 심어야 요 아이들이 아주 아주 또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화분은 그냥 예전에 이것저것 다 이렇게 막 심어놨던 그냥 그런 화분인데 바위솔 심기에 딱 좋을 것 같아서 요거 그냥 맨날 놀고 있었던 화분인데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언덕처럼 둑을 만들어 줬어요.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심기만 하면 되니까 종류들이 지금 되게 많거든요. 요거는 진짜 특이한, 요거는 발키리. 좀 특이하고 얼굴 큰 아이들을 가운데 중심으로 요렇게 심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나름 여러 아이들을 심어주니까 보기 좋게 심어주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딱 한 포트가 있었거든요. 요거는 발키리고 요거 이름이 뭐였지? 네, 이름이 좀 어렵더라고요. 요렇게 하면 너무너무 바짝 바짝 붙이시면 안 돼요, 여러분. 얘네들이 자구를 또 이렇게 내줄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간을 좀 유지를 해줘야 이렇게 얘네들이 뿌리를 이렇게 자구 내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니까 요렇게 심어 놓고 나서 적어도 자구들이 이렇게 뻗어나올 수 있는 간격을 두고 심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거는 조금 비싼 바위솔이었답니다, 여러분. 요거는 이제 이름이 커피라는 아이였는데요. 커피도 이렇게 심어주고, 비가 오더라도 이렇게 물이 밑으로 이렇게 빠지니까 요런 게 중요하대요. 그래야 바위솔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 예쁘다. 그죠? 요렇게 심어주니까 너무 좋네. 그리고 요렇게 요거는 피그먼스였나? 이름이 피그먼스라는 그런 아이였는데 다육이 그 바위솔들이 정말 정말 예쁘게 물들어요. 아시죠? 예, 그래서 이게 바위솔 종류들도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예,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바위솔 종류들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모양들은 지금 다 조금씩은 다 다른데 그냥 이렇게 툭툭툭툭 심어주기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여기 막 쌓이게 될 거예요. 요런 거는 지금 이름이 없는 바위솔 농장에 있는 거 그냥 갖다가 심으라고 요거 많이 주셔가지고 하나하나 네, 중간중간 요렇게 그냥 심어주겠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꽂아주기만 하면 돼가지고요. 와, 또 이렇게 간격을 주고 하다 보니까 여기 그냥 다 차겠네. 요 아이들은 아직 쪼꼬미 아이들이니까 성장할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이거를 그냥 마당에다가 뚝을 만들어 가지고 마당에다가 툭툭툭툭 그냥 심어줄까 하다가, 또 이제 그 바위솔을 제가 예전에 한번 딱 심어 보니까 그래도 한여름에 뜨거운 그 비 내릴 때, 이제 장마 기간에는 어느 정도는 살짝 비를 조금 피해주는 게 좋기는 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노지에서 자리 잡은 아이들은 그 뭐 여름도 잘 나고, 겨울에도 완전히 얼었다가 다시 올라오잖아요.
요것도 요런 것도 예쁘죠, 여러분. 예, 콩알들. 예, 콩알들도 이렇게 군데군데 그냥 막 심어주겠습니다. <laughs> 귀엽다. 이렇게 하니까 저 이제 진짜 전문적인 것까지는 아니지. 예, 제가 이제 제대로 이거 바위솔은 진짜 처음 이렇게 해보는 건데 너무 기대되는데. 예. 이렇게 해가지고 자구들 이렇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하면 그때 밖에다가 다 심어줘도 이제 될 것 같아요. 자구 떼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이제 여러분 바위솔 꽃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바위솔 꽃이 나오면 사실 이제 그 꽃 핀 모주는 그냥 말라서 죽거든요. 그래서 꽃이 나오는 게 마냥 반갑지만은 않기는 한데, 근데 바위솔 꽃이 워낙 예쁘다 보니까 이 꽃 때문에라도 여러분 키우시죠. 이게 이제 바위솔 키우시는 분들은 꽃 보는 것만으로도 진짜 만족도가 엄청 높은 것 같던데요. 이렇게 있는 거 마저 싹 다 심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바위솔 되게 많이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한테 요거는 샘플로 제가 하나, 아, 또 있네? <laughs> 옆에 이거 또 있어서 어떻게 한 포트 더 털어야겠네. 예, 아무쪼록 요렇게, 네, 바위솔을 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바위솔 심으실 때에는 이렇게 간격을 두고 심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렇게 좀 비를 맞거나 물을 먹더라도 이렇게 좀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물이 이렇게 잘 배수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또 바위솔을 잘 키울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laughs> 요거는 와, 진짜 걱정 없이 진짜 겨울도 한번 나봐야 되겠다. 예, 그냥 너무 추울 때는 뭐 살짝 덮어주고 해도 안으로 들어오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쁘게 귀엽게 또 키우는 것도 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바위솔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세요. <laughs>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